9절부터 12절에 있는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9절 먼저 읽어드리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나셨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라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이 깊어지면 이걸 다 깨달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걸 깨닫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혀 모르고 살아갑니다. 자녀가 부모의 사랑을 언제 깨달을까요? 어릴 때 성장하는 과정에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어른이 되고 부모가 되고 나면, 아, 그때 아버지가 어머니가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물론 어떤 분들은 부모님의 사랑을 잘 받지 못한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어머니의 사랑 하면은 그냥 가슴이 먹먹해지고 눈물이 흐릅니다. 어릴 때는 몰랐는데 세상을 살아보고 어른이 되고 또 부모가 되고 나서 보니까 그 어머니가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희생하고 헌신하셨구나. 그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 이게 실감이 나면 그 믿음이 굉장히 깊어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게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녀도 이게 실감이 잘 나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나? 왜 이렇게 안 풀려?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는 이유가 뭐야? 하나님이 나는 별로 사랑을 안 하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우리가 종종 있잖아요. 하나님이 보이면, 그리고 날마다 나를 찾아와서 손을 잡아주고 나를 안아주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해주면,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렇게 알 텐데, 실감이 날 텐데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걸 못 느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하신 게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만나시고 모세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리고 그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을 모세를 통해서 받았다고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흥분되겠습니까? 야, 하나님이 모세를 만나고 모세에게 주신 말씀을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는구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울 때는요, 모세여, 하나님께 가서 우리를 좀 대신해서 기도해 주시오. 그럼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와서 들려주면, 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는구나, 그렇게 느꼈어요. 그리고 선지자들, 구약에 나오는 엘리야나 엘리사, 사무엘, 유명한 그런 선지자들이 쭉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선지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어요. 아, 하나님이 저 선지자를 통해서, 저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호세아를 통해서, 이사야를 통해서, 에스겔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구나. 그 포로로 잡혀갔을 때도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주는 말씀을 통해서 그들 위로를 받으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포로로 잡혀간 우리를 아직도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우상을 섬기다가 멸망당해서 포로로 잡혀온 우리를 아직도 사랑하시는구나. 그걸 느끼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66권의 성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책을 펴면 그 성경책을 쭉 읽어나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는 사랑의 편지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성경도 보내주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깨달으지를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사용하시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셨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끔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입장에서 보면은 이 땅에 태어난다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마치 짐승으로 태어난 것 같은 그런 어려운 상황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온 우주를 만드신 분이고 가장 높은 영광을 받으셔야 될 분인데 이 죄 많은 인간의 몸을 입고서 이 땅에 태어나서 그것도 아주 가난하게 나사렛에서 그렇게 사시다가 나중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이것이 예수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 입장에서 보면은요, 엄청난 희생과 헌신이었어요. 굉장히 낮아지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그렇게 보내주신 것이죠. 그리고서는 마지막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10절 하반절에 보시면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을 제물로 보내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한 형벌은 엄청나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으로도 그걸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죄 없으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의 모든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셨어요. 대신 짊어지시고 마치 자신이 그 죄를 지은 것처럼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하시면서 죄의 형벌을 다 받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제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십자가를 볼 때에 그 은혜가 깨달아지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모세를 통해서도 선지자를 통해서도 성경을 통해서도 말씀하시지만 그걸 못 깨달으니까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가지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기까지 하는 것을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사랑한다고 그렇게 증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을 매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몇 번을 봤을 겁니다. 그 스마트폰에는 많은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것은 그 스마트폰이 가지고 있는 기능의 10%, 20%도 안 된다는 거예요. 전화하고 문자 보내고 영상 보내는 그 정도 보통 다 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사용하지 못하는, 알지 못해서 사용하지 못하는 기능이 엄청나게 많아요. 제 친구 목사님은 이런 기계를 잘 만지시는 분인데 어느 날 제게 그림을, 아주 예쁜 그림을 하나 보냈어요. 별 설명도 없이 그냥 그림만 한 장을 탁 보내서 참 아름답다 해서 제가 아름다운 그림이네요 그렇게 했더니만은 누가 그린지 아세요? <laughs> 이렇게 문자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걸. 그래서 제가 어떻게 아느냐고 했더니만은 아, 문 목사님 제가 그린 그림입니다 그렇게 해요. 그래서 아이고 이렇게 아름답게 어떻게 그렸어요? 스마트폰에서 그렸어요. 아, 그리고서는 이분이 그렇게 그림을 시간 날 때마다 목회하면서 하나씩 둘씩 그래가지고 수십 장이 됐습니다. 그걸 프린트 해가지고 선교하기 위해서 전시회를 했어요. 그랬더니 성도님들이 이분 저분이 금방 사가지고 간 거예요.
뭐 비싸지 않지만 그래도 몇만 원씩을 주고 사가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이제 선교지에 헌금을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분은 스마트폰 기능을 저보다 몇 배나 더 많이 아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스마트폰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능력이 많으신 분이에요. 기능과 능력이 엄청나신 분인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잘 몰라요. 평생 신앙생활 하면서도 하나님을 일부분만 알고 있어요. 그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 그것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할 때, 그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자매님이 얼마 전에 제게 연락이 왔어요. 남편에게 배신을 당하고 버림을 당하고, 친구에게도 배신을 당하고 버림을 당하고, 그 전에 만났던 하나님께 많은 하소연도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그랬는데 사람들은 다 자기를 배신하고 떠났는데, 모든 사람이 다 배신하고 떠나온 그 자리에 하나님은 자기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인간적으로는 너무나도 비참해졌지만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깊이 깨닫게 되어서 지금은 하나님 앞에 모든 걸 정말 감사한다는 거예요. 사람이 자기를 배신한 것도, 자기가 고난을 당한 것도, 자기의 고통이 있는 것마저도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자기는 깨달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의 일들이 잘 되면은요, 하나님 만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어려움을 줍니다. 고난을 주고 고통을 줍니다. 그걸 통해서 잠깐 있다가 없어질 세상만 사랑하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만나게끔, 하나님을 사랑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까지 아들 예수님을 보내서 죽기까지 하면서 우리를 사랑하신 이유가 뭡니까? 9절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우리를 살리려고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는 이 삶으로서 모든 것이 영원할 것 같이 생각하지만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어제도 이 세상을 떠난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주님을 만나지 않으면은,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은요, 죽은 상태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몸은 움직이면서 활동하죠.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고 직장에도 열심히 가고 학교에도 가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지만 우리의 영혼은 죽은 상태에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몸은 이 땅에 있다가 잠깐 없어지지만은 장례식하고 나면은 재로 변해버리지만은 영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육신을 떠난 영은 영원히 존재하는데 천국으로 가느냐 지옥으로 가느냐 두 길이 있는 거예요. 이어령 장관이 그분이 시대의 지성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 한국에 나온 세계적인 천재고 석학이지 않습니까? 그분의 글을 보면 정말 기가 막혀요. 지금 연세가 87세인가 만으로 아마 그 정도 되는데 이분이 젊은 사람 기억력을 몇 배를 초. 아, 대단해요. 이번 주에 제가 그분 글을 읽으면서 참 한국 사람으로서 자부심을 느끼게 하는 인물이다. 참 대단한 인물이에요. 이분이 오랫동안 70몇 년 동안 하나님 없이 살았어요. 하나님 없이 살았어요. 그 똑똑한 머리 가지고 무슨 하나님이 있냐, 하나님 보여달라 보여달라 그랬던 사람. 근데 자기 딸이 암으로 인해서 죽어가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서는 그가 지금으로부터 한 14년 전에 도쿄 그 호텔에서 이미 지금 돌아가신 하용조 목사님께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때부터 이분의 생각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많이 알았던 지성, 그것이 영성으로 들어가는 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영적 세계를 알고 나니까 지성 세계에서는 비교가 안 되는 어마어마한 세계가 펼쳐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그때부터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면서 많은 지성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췌장암이 걸려가지고 하나님이 오늘 내일 불러가실까 기다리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 영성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메시지를 계속해서 매스컴을 통해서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70몇 년 동안 하나님 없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 그에게 펼쳐지는 그 영적 세계, 그 영생의 세계를 깨닫고서는 견딜 수 없는 열망으로 복음을 전하면서 주님이 부르시는 마지막 날까지 복음을 전하겠다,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우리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그런 희생을 감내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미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들은 영혼이 살아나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죽을 죄인을 구원하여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아들을 이 땅에까지 보내신 하나님. 저는 살아가면서 목회를 하면서요, 크게 세 가지를 깨달았어요. 지금까지 제가 신앙생활하고 예수님을 만난 지 그건 이제 50년이 다 돼갑니다만, 이런 가운데서 제가 깨달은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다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처음에는 이런 무슨 황당무계한 이야기인가 이렇게 여겨졌습니다. 처음에 제가 성경을 구해가지고 성경을 읽는데 천지를 창조하셨다. 아니, 이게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하고 싸우고, 아이고 이게 왜 전쟁에 싸우고 죽이는 것만 나오나, 그렇게 많은 사람을 죽인 다윗이 무슨 또 위대한 신앙인이냐, 이런 이해들이 안 됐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고 또 연구하고 목회자가 되고 말씀을 전하고 그러면서 말씀을 자주 자주 하루에도 수십 번씩 보면서 깨닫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다. 하나님 말씀 이만큼 진리가 이 세상에는 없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제가 깨닫는 것은 뭐냐면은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어떤 사람은 좀 어렵게 보이는 사람이 있지만 몰라서 그런 것이지 다 알면 죄인이, 나도 역시 죄인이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 속에 얼마나 많은 죄의 본성들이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사람은 다 죄인이고 여기에서 예외는 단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 외에는 누구나가 다 죄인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만나서 정치 이야기들 하잖아요. 야당편, 여당편, 또 대통령 선거 한 70일 남았으니까 뭐 누구 누구. 여러분 그런 거에 이야기하지 마세요. 허무한 거예요. 야당 후보나 여당 후보나 뭐 제3당 후보나 다 죄인입니다. 그 사람들 드러나지 않았을 때는 비교적 어려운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은 매스컴들이 따라다니면서 다 들춰내면 죄인 아닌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 언론이 대단하다고 봐요. 우리나라 언론에 노벨상을 줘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수사관들도 검찰들도 캐내지 못하는 거 언론들이 다 캐내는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교회 와서는 정치 이야기 하지 마세요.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목사님이 박근혜 대통령 찍었죠? 아유, 그래가지고 제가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안 찍은 것 같은데 그랬더니 에이, 목사님 박근혜 대통령 찍었네. 가만히 생각하면 그때 제가 미국에 있었더라고요. 미국에 있으면서 무슨 대통령 선거를 찍었겠어요. 교회를 다녀도 정치색을 가지면 그 신앙이 제대로 안 된 거예요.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의롭다고 생각하고 이 후보가 최고겠구나 그렇게는 보지 마시고 교회에서는 그냥 말씀 나누고 그냥 받은 은혜 나누고 그렇게 하지 무슨 정치색으로 누가 누가 어떻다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까지 뭐 정치 이야기 한 적이 있습니까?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굉장히 정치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신학교 들어가서도 데모 많이 했습니다. 데모 그냥 참여하는 게 아니고 주동자였습니다. 신학교 다니다가 무기징역 먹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지지하는 하던 그냥 민주인사들 나중에 그분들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하는 모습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껍데기만 봤구나. 인간은 다 죄인이야. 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목회하면서 여기에 예외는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거룩하게 보이는 수도사도 죄인입니다. 성경을 한번 보세요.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그 역시 얼마나 많은 죄를 짓습니까? 모세 사람 때려잡아 죽이는 사람입니다. 베드로 칼로 사람의 귀를 잘라버립니다. 사도 바울이지만은 사울 때에 사람 죽였습니다. 다윗 사람도 죽이고 못된 짓도 많이 했습니다. 죄인 아닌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는 거죠. 세 번째 깨달은 것은 뭐냐면 그런 죄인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그것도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리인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징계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을 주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징계도 사랑이고 고난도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성도님이 자녀 셋을 키웠는데 남편을 일찍 하늘나라 보내고 혼자서 자녀 셋을 키웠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한 번은 찾아가서 혼자서 자녀들을 셋 키우는 참 고생하셨습니다. 그런데 첫째, 둘째, 셋째 중에 누가 제일 사랑스럽습니까? 누구를 제일 사랑했습니까? 그렇게 물었더니만 이 권사님 말씀이, 목사님, 우리 셋째가 몸이 굉장히 아팠던 적이 있잖아요. 저는 그때 우리 셋째를 제일 사랑했어요. 그리고 우리 둘째가 중고등학교 다니면서 가출했잖아요. 목사님 저희 집에 심방 와가지고 가출한 아들 돌아오게 해달라고 많이 기도해 주셨잖아요. 그때는 제가 둘째를 제일 사랑했어요. 그리고 첫째는요, 성적 내려간다고 막 애가 비관하고 또 막 이성 문제 생겨가지고 막 방황했잖아요. 그때는 우리 첫째를 제가 제일 사랑했어요. 이 권사님의 고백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있어요. 우리는 우리에게 어려움이 오고 고난이 오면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권사님의 마음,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셋째가 병들었을 때, 둘째가 가출했을 때, 첫째가 성적이 떨어지고 이성 문제로 막 힘들어할 때, 그 어머니는 그때 그 아이를 가장 사랑해요. 우리가 고난당하고 우리가 역경에 있을 때 하나님은 그때 우리를 가장 사랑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가 성탄의 축하를 하는데 하나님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고 한순간도 하나님의 사랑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사랑하시고 그 사랑하시는 증거를 예수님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랑을 우리가 깨달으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11절 말씀 우리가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실감해야 우리는 진정한 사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걸 깨달지 못하면 절대로 다른 사람 사랑 못해요.
우리가 교회에 다녀도 교인들끼리 서로 원수가 되잖아요. 왜 그럴까요? 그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는 왔어요. 습관적으로 왔다 갔다 주일 되면서 성경책 가지고서 교회를 오고 교회 행사 있으면 참여하고 뭐 제자훈련도 받고 그렇게 하는데 그냥 지성적으로만 아까 이야기했던 이어령 교수처럼 지성의 세계에서만 나오는 거예요. 지성에서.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그냥 성경을 지성적으로만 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깨닫고 실감을 해야, 그래야 나 같은 죄인도 사랑하셨거늘 내가 저 사람을 품어야지, 용서해야지, 화해해야지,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 전에는 우리는 진짜 믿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이 나에게 실감이 날 때, 그것이 최고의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야 그 사랑 가지고 그 믿음 가지고 또 다른 사람들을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브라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 우리 여기도 와서 박재영 선교사님 계시잖아요. 또 다른 선교사님들도 있는데 그 브라질 우림에 밀림에 들어가면요, 무슨 벌레가 무는데요, 온몸이 탕탕 부어오른답니다. 얼마나 또 그 물면 고통스러운지. 거기에 집을 지어놨는데 양철판을 갖다가 이렇게 지어놨습니다. 우림이니까 비가 많이 오잖아요. 비가 막 오면 그 소리에 잠을 한숨도 못 잔다는 거예요. 그리고 비가 안 올 때는요, 너무 무더워가지고 더워서 잠을 못 잡니다. 거기서 30년 이상 선교를 하신 선교사님, 그분의 고백이 누가 거기 가라고 한 것도 아니고 가면은 뭐 돈을 준다 무슨 지위를 준다는 것도 아닌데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니까 그분이 거기 가기 전에 저 경상북도 농촌에 산골에 가가지고 목회를 하다가 거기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았어요. 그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니까 그 브라질의 정글 속에 들어가서 거기 가서 복음을 전할 그 영혼들을 사랑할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들은요, 문명세계하고는 아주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고 말이 안 통하는 사람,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들이고 수시로 배신하는 사람들이고 그런 사람들을 가서 사랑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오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축하하면서 생각하면서 우리도 그 하나님의 사랑 가지고 또 사랑하러 나가는 사랑하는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